자, 아, 좋아요. 그래도 오, 다섯 살이라고 이렇게 떨지도 않고 엄마 아빠한테 손도 흔들어주고. 자, 어, 얘들아 뒤돌아야 되나 봐. 자, 뒤로 돌아. 그렇지. 자, 우리 친구들 배꼽 굉장히 귀엽죠? <laughs> 자, 우리 가지반 친구들 준비. 친구들 잘할 수 있어요? 어, 대답도 안 하지. 그래. 괜찮아, 괜찮아. 떨고 있는 거 다 알아. 자, 그럼 우리 바로 한번 만나볼게요. 개구쟁이 친구들.
지로 개구쟁이 지로 말썽쟁이 지로 장난꾸러기 오늘은 또 어디에서 무엇을 하니? 지로 개구쟁이 지로 말썽쟁이 지로 장난꾸러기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아침 해가 뜨면은 즐거운 하루, 친구들과 모이면 신나는 놀이, 즐거워서 랄랄랄랄라 신이 나서 랄랄랄랄라 모두 함께 소리 높여 랄랄랄랄랄랄라. 삐삐삐야 삐약삐약 삐삐삐야 삐약삐약 지로 개구쟁이 지로 말썽쟁이 지로 장난꾸러기 오늘은 또 어디에서 무엇을 하니? 지로 개구쟁이 지로 말썽쟁이 지로 장난꾸러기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삐삐삐야 삐약삐약 삐삐삐야 삐약삐약 지로 개구쟁이 지로 말썽쟁이 지로 장난꾸러기 오늘은 또 어디에서 무엇을 하니? 지로 개구쟁이 지로 말썽쟁이 지로 장난꾸러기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랄랄랄랄랄라.
짠! <laughs> 되게 귀엽죠? 아, 너무 나.